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의 50인치 4K UHD 스마트 TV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유튜브, 넷플릭스 등 다양한 OTT 서비스와 편리한 방문 설치, 벽걸이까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의 와이드뷰 4K UHD QLED 화이트 에디션 스마트 TV로 몰입감 넘치는 시청 경험을 누려보세요. 이동식 거치대와 함께 더욱 편리하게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LG전자 4K UHD OLED TV 65인치 방문 설치. 선명한 화질과 생생한 색감으로 몰입감을 더해줍니다. 22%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코코모로 이동식 TV 스탠드 26에서 70인치 TV 호환, 높이 조절 핸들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삼성, LG 등 다양한 브랜드와 완벽 호환, 46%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추억을 소환하는 프리라이프 무선 레트로 미니 오락실 게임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만가지 게임과 32G 메모리, TV 연결까지, 향수를 자극하는 녹색 디자인의 51% 할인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